일 년 후 제주도. 바다가 보이는 카페. 윤정희는 창가에 앉아 있습니다. 따뜻한 오후 햇살이 테이블 위로 쏟아집니다. 그녀의 앞에는 아메리카노 한 잔. 김이 피어오릅니다. 창밖으로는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파도가 규칙적으로 밀려왔다 사라집니다. 어머니, 여기 계셨네요. 민호가 들어옵니다. 그는 한결 편안해 보입니다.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옆에는 한 여성이 함께입니다. 삼십 대 초반, 수수한 차림의 여성. 초등학교 교사 지은입니다. 지은 씨도 왔구나. 안녕하세요, 어머님. 지은이 공손하게 인사합니다. 윤정희는 그녀를 좋아합니다. 진실한 사람. 민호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 그녀 앞에서 민호는 자신을 꾸미지 않습니다. 세 사람은 테라스로 나갑니다. 바람이 시원합니다. 오월의 제주는 아름답습니다. 유채꽃이 만발하고 하늘은 맑습니다. 어머니, 재단 설립 허가 났어요. 민호가 서류를 꺼냅니다. 정연재단 설립 허가증. 남편의 이름을 딴 재단입니다. 윤정희는 서류를 받아듭니다. 손끝이 떨립니다. 여보, 드디어 해냈어요. 그녀는 하늘을 봅니다. 구름 사이로 햇빛이 쏟아집니다. 남편이 웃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전 그날 이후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서유진은 오십억을 받고 떠났습니다. 이혼 서류를 제출했고 서가 그룹은 빚을 일부 갚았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회생하지는 못했습니다. 육 개월 후 법정 관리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유진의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어디선가 새로운 삶을 시작했겠지요. 윤정희는 그녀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연민도 아닙니다. 그저 무덤덤함입니다. 각자의 길이 있으니까요. 민호는 한동안 힘들어했습니다. 배신감, 분노, 그리고 자책. 제가 멍청했어요 라고 말하던 아들.
윤정이는 그저 옆에 있어줬습니다. 말없이 손을 잡아주고 등을 토닥여줬습니다. 그리고 지은을 만났습니다. 육 개월 전 제주 여행에서였습니다. 민호는 혼자 머리를 식히러 왔고 지은은 학교 수학여행 인솔로 왔었습니다. 우연히 같은 카페에서 마주쳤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들은 가까워졌습니다. 어머니, 지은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민호가 삼 개월 전 말했을 때 윤정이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아들의 눈빛에서 지은을 볼 때 그의 눈은 진짜로 빛났습니다. 좋아. 하지만 천천히 해. 서두를 필요 없어. 네. 이번엔 제대로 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제주 바닷가 카페에서 세 사람은 함께 앉아 있습니다. 재단은 어떻게 운영할 거예요? 지은이 묻습니다. 윤정이는 서류를 펼칩니다. 젊은 공학자들을 지원할 거예요. 연구비, 특허 출원비, 그리고 창업 자금까지. 돈 때문에 꿈을 포기하는 사람이 없도록요. 멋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도움받을 거예요. 남편이 바라던 일이에요. 돈은 흐르는 물처럼 써야 한다고 했거든요. 고이면 썩는다고요. 민호가 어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어머니, 저도 재단 일 돕고 싶어요. 마케팅은 제가 맡을게요. 괜찮겠어? 네. 회사 그만뒀어요. 지난주에. 윤정이가 놀랍니다. 왜? 제 길을 찾고 싶어서요. 어머니처럼 의미 있는 일 하면서 살고 싶어요. 윤정이는 아들을 봅니다. 그는 성장했습니다. 아픔을 겪으면서, 그리고 사랑을 배우면서, 이제 그는 진짜 어른이 되었습니다. 고맙구나. 저녁, 윤정이는 혼자 바닷가를 걷습니다. 일몰이 시작됩니다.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듭니다. 파도 소리가 귀를 채웁니다. 그녀는 모래사장에 앉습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봅니다. 결혼식에서 드러난 비밀. 유진과의 대결.
오십억 원이라는 선택. 그 모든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하지만 편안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을 돈으로 쫓아낸 일. 그게 옳았는지는 여전히 모르겠습니다. 다만 필요했다는 것만 압니다. 여보, 제가 잘한 걸까요? 그녀는 바다에게 묻습니다. 파도가 대답합니다. 출렁이며 밀려왔다가 다시 물러갑니다. 영원히 반복되는 리듬. 주머니에서 핸드폰이 울립니다. 박진우 변호사입니다. 대표님, 첫 장학생 선발 끝났습니다. 열 명이요. 고마워요, 진우 씨. 수고했어요. 재단 첫 행사는 다음 달이에요. 참석하시죠? 당연히요. 전화를 끊고 윤정희는 다시 바다를 봅니다. 해가 수평선 너머로 넘어갑니다. 어둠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무섭지 않습니다. 별이 뜰 테니까요. 돌아오는 길, 민호와 지은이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창문 너머로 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웃고 있습니다. 행복해 보입니다. 윤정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저 멀리서 지켜봅니다. 이제 그들에게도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작은 민박집으로 돌아옵니다. 소박한 방 하나. 윤정희는 여기서 한 달째 머물고 있습니다. 서울의 빌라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언젠가 돌아가겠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바다가 필요합니다. 침대에 누워 일기를 씁니다. 오래된 습관입니다. 오늘 재단 허가가 났다. 십오 년 동안 숨기고 지켜온 돈이 이제 세상으로 나간다. 여보, 당신 기뻐할까? 아마 그럴 거야. 당신도 늘 이걸 원했으니까. 민호는 행복해 보인다. 지은이라는 좋은 사람을 만났다. 유진이와는 달리 지은이는 민호를 있는 그대로 본다. 그게 사랑이라고 믿는다. 나는 옳은 일을 했을까? 모르겠다. 하지만 최선을 다했다. 그걸로 충분하다고 믿는다. 일기를 덮고 불을 끕니다. 어둠 속에서 윤정희는 생각합니다. 진짜 부란 무엇일까? 돈일까? 권력일까? 명예일까? 아니다. 진짜 부는 지켜낼 수 있는 힘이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옳다고 믿는 가치를 지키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힘.
돈은 그 수단일 뿐이다. 그녀는 십오 년간 숨어 살았습니다. 세상이 자신을 잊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선택이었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확실하게 부를 지키고 키우는 선택. 그리고 이제 그 부를 나누는 선택을 했습니다. 재단을 통해, 젊은이들을 통해 세상에 돌려주는 것입니다. 새벽, 윤정이는 일찍 일어납니다. 바닷가로 나갑니다. 일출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하늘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수평선이 붉게 물듭니다. 그리고 해가 떠오릅니다. 새로운 하루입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윤정이는 손을 펼칩니다. 바람이 손가락 사이로 흐릅니다. 그녀는 미소 짓습니다. 자유롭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보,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의 진짜 이야기가. 그녀는 바다를 향해 걷습니다. 파도가 발을 적십니다. 차갑지만 상쾌합니다. 그녀는 계속 걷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진짜 부는 드러내는 게 아니다. 지켜내는 것이다. 그리고 필요할 때 나누는 것이다. 윤정이는 이제 압니다. 남편이 평생 가르쳐준 것을, 돈은 수단이고 사랑은 목적이라는 것을. 해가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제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윤정이는 돌아섭니다. 민박집으로 향합니다. 오늘도 할 일이 많습니다. 재단 일, 아들과의 약속, 그리고 지은과의 차 한 잔. 삶은 계속됩니다. 아픔도, 기쁨도, 사랑도. 그리고 윤정이는 이제 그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숨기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민박집 앞에 민호가 서 있습니다. 손에 커피 두 잔을 들고, 어머니, 일출 보셨어요? 응. 아름다웠어. 저도 봤어요. 지은이랑 같이요. 모자는 함께 벤치에 앉습니다. 커피를 마십니다. 말없이, 편안하게. 이제 그들에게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니까요. 어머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민호야. 그들은 떠오르는 해를 바라봅니다.
함께. 그리고 미소 짓습니다. 이것이 진짜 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평범한 아침. 걱정 없이 커피를 마시는 순간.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시간. 윤정이는 이제 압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부자라는 것을. 돈 때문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을 지켜냈기 때문에. 끝. 그리고 새로운 시작.